안녕하세요, 놀부입니다. 지난번 실미도 영상에 이어서 산행도 하고 또 해안선을 둘러볼 수 있는 섬여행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서쪽으로 약 22km 떨어진 장봉도를 돌아보려고 합니다. 섬이 길고 봉우리가 많아서 장봉도라 부르는데요. 고려말 몽고 군사의 침략을 피해 강화도 주민들이 이곳으로 피신하면서 거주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인천 삼목항에서 배를 타고 약 40분 정도 걸리는데요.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 있고 또 해수욕장이나 캠핑장도 많아서 가족과 함께하는 나들이 장소로 추천할 만한 곳입니다. 특히 가막머리 전망대는 우리나라 최고의 일몰 포인트 중 한 곳이죠. 그래서 가막머리는 비박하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박지였습니다. 저는 장봉도에 몇 번 왔지만 가막머리 전망대를 가볼 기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가막머리 전망대까지 가서 능선 산행을 하려는 계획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여행이란 게 뜻밖의 일이 가끔 생기게 되죠. 원래는 이 산책로를 따라 가막머리까지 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해변으로 내려가는 길이 보였어요. 마침 썰물 상태였기 때문에 잠깐 내려가 볼까 해서 내려갔는데 이게 오늘 여행의 최고의 전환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선착장에 내려서 바로 산행을 시작하거나 버스를 타고 종점까지 가서 반대로 할 수도 있겠죠. 저희는 종점에서 녹색 산책로를 따라 전망대까지 가려고 했는데 결국엔 빨간색 해변길을 따라갔고 전망대에서 파란색 선을 따라 선착장까지 산행했습니다. 전체 거리는 약 15km 정도 되었고요. 휴식이나 식사시간 포함해서 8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역시 뜻밖의 식당 한 곳을 만났는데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장봉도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이 식당을 기억해 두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려와 보니까 별다를 것은 없어 보였는데 그래도 지난번 실미도가 생각이 나서 모퉁이 돌아보면 또 뭐 있을지 모른다는 기대감은 있었죠. 그런데 정말 모퉁이를 돌아서는 순간 지금껏 제가 봐왔던 장봉도하고는 전혀 다른 장봉도가 있었습니다.
처음엔 부드럽고 잔잔한 느낌으로 다가왔는데 안으로 들어갈수록 다양한 형태의 바위와 그림들이 각각 군락을 이루고 있어서 실미도가 날카롭고 육중한 바위가 널린 수석 전시장이었다면 이곳은 돌 위에 그림을 그려놓은 마치 미술 전시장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가막머리까지 약 3km를 걷는 동안 이제야 장봉도의 가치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보는 위치에 따라 달라지고 주변의 물소리와 바람 소리에도 달라지는 이 빛깔과 느낌은 카메라는 제대로 표현할 수가 없겠죠. 이곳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하얀 가루를 뿌려놓은 듯한 모습이었어요. 한동안 이런 모습들이 이어지는데 색깔도 진하고 독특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날카롭고 육중한 바위 군락도 이어집니다. 굉장히 날카로워 보이죠? 이곳까지 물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갑자기 이런 차돌바위 같은 곳이 나타납니다. 단단하면서도 표면은 부드러웠는데 모양은 물론이고 색깔과 무늬가 다양한 게 아까와는 전혀 다른 곳에 온 듯한 느낌이었죠. 그리고 색깔도 굉장히 붉어집니다. 정말 신기한 모습들이죠? 그리고 이곳을 지나면 또 다른 모습의 바위들이 나타납니다. 이런 돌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 자세하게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아마도 수만 년에 걸쳐 쌓이고 깎이면서 이런 그림이 그려졌겠죠. 이렇게 아름다운 바위 군락지가 한동안 이어지는데 마치 지구의 역사를 보는 것 같습니다. 안으로 들어갈수록 새롭게 펼쳐지는 이 놀라운 풍경들은 밤새 물속에 잠겨 있다가 하루에 몇 시간만 세상 밖으로 드러난다는 거죠. 이 시간에 우리가 여기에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엉망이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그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야말로 감에 말렸습니다. 정말 최고의 해안. 우와, 여기 진짜, 우와, 이렇게 흥미가 진짜. 아, 여러분들 이 장봉도 여기 꼭 한번 오세요. 이렇게 숨겨진 데가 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천연 기념물이에요.
이곳부터는 바위 환경이 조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무늬는 비슷하지만 바위들의 생김새와 색깔이 달라서 조금 전과는 다른 느낌이 들죠. 그리고 다시 다른 바위 군락지를 만나는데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바위들이 많아지고요. 바위 벽도 이어집니다. 그리고 색깔도 굉장히 붉은색을 띠게 되죠. 정말 이것저것 놀라운 풍경이 많은데 모두 담을 수 없고 제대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이 아쉬울 뿐입니다.
이곳은 널브러져 있는 바위도 조금 전과는 달리 날카롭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바위 사이를 지나게 되죠.
어마어마해.
이 주변 바위들은 색깔도 붉고 날카롭고 거대해서 이곳을 지날 때는 뭔가 위압감도 드는 것 같습니다. 정말 엄청나죠? 그리고 이 해안에서 가장 유명한 곳을 만나게 되죠. 10m는 조금 안 될 것 같은 동굴인데 마치 상족암이나 파드리 동굴과 비슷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많지 않아서 이런 여유로운 장면도 담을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끝부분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3시간이 조금 넘게 걸렸어요. 해변길은 더 이어지는데 길이 좀 험해서 진행이 힘들 것 같고요. 전망대로 가려면 이곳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뒤쪽으로 동만도와 서만도가 보입니다. 네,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린 듯 하지만 역시 최고의 조망터 같습니다. 이곳에서 바라보는 일몰이 최고라서 주말이면 이곳이 캠핑 텐트로 가득했었죠. 그런데 이런저런 문제가 많아서 지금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장봉도항까지 약 9km의 능선길 산행을 시작합니다. 오르고 내리는 구간이 몇 곳 있어서 아주 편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멋진 조망터가 많아서 이 길도 걸어볼만 합니다. 봉수대를 지납니다. 오늘은 맑은 날씨가 아니라서 조망이 흐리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해변길이 워낙 강렬했기 때문에 이 멋진 능선길이 조금은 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곳을 넘어가면 건날 마을을 지나게 되는데요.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산행하면서 식당이나 편의점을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또 들머리 날머리에도 별다른 것은 없고요. 그래서 먹을거리를 제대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곳에 오니까 간식도 떨어지고 배가 고파서 마을을 돌아봐도 작은 마을에 뭐가 있을 리가 없겠죠. 그냥 올라가려다가 주민분이 한 곳을 알려주셨어요. 건말 마을로 내려가시면 예전 경로당 자리에 섬사랑 협동조합이라는 식당이 있습니다. 별다른 이정표가 없어서 이 지도를 잘 보시거나 주민분들에게 물어보면 되겠죠. 이렇게 작은 간판이 달려 있어서 영업하는 건지 분간하기 어렵습니다. 그냥 문을 열어보시면 알 수 있겠죠. 이 식당 메뉴에 어떤 특별한 게 있는 것은 아니고요. 다른 메뉴도 있지만 그냥 주는 대로 백반을 먹었습니다. 이곳에 보이는 국과 전 반찬까지, 그리고 나중에 다른 반찬도 내어주셨는데요. 정말 한 톨도 남기지 않고 다 먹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배도 고팠지만 주변에서 나는 재료로 만든 이 반찬들이 너무 맛있고 깔끔했어요. 무엇보다 마치 집에서 먹는 것처럼 편하게 대해주셔서 먹는 것이 정말 행복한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손님이 없을 때는 문을 닫기도 한다는데요. 미리 연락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장봉도에서 가장 높은 곳이죠. 국사봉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이 장봉도에는 유난히 이런 정자가 많은데요. 10곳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말문 고개를 지나는데요. 오른쪽에 무장애 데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휠체어나 유모차를 끌고 앞쪽 언덕에 있는 전망대까지 갈 수 있죠. 네, 이곳이 전망대입니다. 이곳까지 휠체어가 올라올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전망대를 처음 보는데요. 이곳 전망도 아주 좋습니다. 다시 한번 다리를 건너죠. 산행이 힘들면 도로로 내려가서 걷다가 버스를 타면 되는데요. 버스는 1시간에 한 번 운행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고개를 넘어가면 다시 마을로 내려가게 되는데 혜림원이라는 요양원을 지나가게 됩니다. 보통은 녹색선을 따라서 코스가 이어지는데요. 보다시피 조금 돌아가게 되어 있죠. 그런데 주황색 선을 따라서 혜림원을 통과해서 갈 수도 있습니다. 이곳으로 가면 등로가 절반은 단축되죠. 그쪽으로 등로 표지판은 없는데요. 이렇게 혜림원 안쪽으로 등로가 이어져 있습니다. 이곳으로 올라가면 녹색선으로 이어지는 코스와 만나게 됩니다.
처음에는 너무 작게 보여서 눈으로는 잘 구분이 안 되더라고요. 집에 와서 확대해 보니까 군함이었네요. 전혀 움직임이 없어서 섬인 줄 알았습니다. 드디어 긴 산행을 마치고 장봉항 근처로 내려왔습니다. 건너편에는 모도가 보이죠? 몇 년 안에 모도와 이곳 장봉도 사이로 다리가 세워질 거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인어상도 오랜만에 보는데 예전과는 주변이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 사실은 돌아가는 배에서 일몰을 보고 싶었는데 시간이 조금 애매했습니다. 그래도 모처럼 배를 타고 가서 그동안 막연하게 생각했던 장봉도의 새로운 모습을 만날 수 있었던 아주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장봉도 산행을 마칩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I'm not overreacting. This ain't just a blip on the map. The show has been canceled and it's not coming back. Don't tell me to breathe easy. Don't tell me it'll be fine. 'Cause we have rearranged the pieces and we're running blind. So pour me another glass and sing to me real slow.